안녕하세요. 이공계 기초교양 물리학 실험의 멘토 양조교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같이 해볼 실험은 역학적 에너지 보존입니다. 에너지라는 용어는 아주 아주 익숙하지만 정작 에너지의 정의가 뭐지? 라고 하면 순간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알쏭달쏭한데요. 힘의 정의는? 이라고 하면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인, 또 질량은? 이라고 하면 관성의 크기, 가속도는? 이라고 하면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율 이라고 또박또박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너지는? 이라고 하면 어... 음... 뭐라고 답해야 할지 언뜻 생각이 안 나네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뭐 이렇게 답할 수도 있겠는데 그럼 일은 뭐지? 라고 한다면 힘과 변위의 내적? 그렇다면 에너지도 힘과 변위의 내적인가? 음, 좀 애매하네요. 에너지와 일이 같은 단위를 쓰기는 하는데 에너지를 힘과 변위의 내적이라고 하는 것은 좀 어색하네요. 에너지가 우리에게 익숙한 용어지만 딱히 한마디로 정의하지 못하는 이유는 에너지가 표현되는 형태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이죠. 즉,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열에너지, 빛에너지, 전기에너지, 화학적 에너지 등등 에너지가 표현되는 형태는 너무 다양해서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너지는 좀 모호하게 정의하는데요. 어떤 상태가 갖는 스칼라 양이라고 정의합니다. 응? 상태가 갖는 스칼라 양? 그러니까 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요. 물체가 어떤 위치에 놓인 상태, 어떤 속력으로 운동하는 상태, 어떤 온도로 빛과 열을 내는 상태, 전기를 띠는 상태 등등 물체가 처해 있는 상태에 따라 에너지라는 스칼라 값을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지표면 위에 어디에 놓여 있는 상태인가에 따른 위치에너지, 얼마나 빨리 운동하는 상태인가에 따른 운동에너지, 뜨겁게 빛과 열을 내는 상태에 따른 열에너지, 전하를 띠고 있는 상태인가에 따른 전기에너지 등등을 갖는다는 것이죠. 어떤 상태냐에 따라 에너지를 가지며 이 에너지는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변환되면서 옮겨 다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에너지의 총량은 보존된다는 것이죠. 그걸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는 얘기는 들어봤죠?
그럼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변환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할 때 힘이 개입하는 것이죠. 즉, 힘과 변위의 내적이 일이죠. 그러면 힘을 매개로 해서 어떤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힘과 변위를 내적한 만큼을 일을 해주거나 일을 받을 수 있는데 어떤 상태가 일을 해주면 자신의 상태의 에너지가 감소하고 다른 상태가 일을 받으면 그 상태의 에너지가 증가하는 것이죠. 힘을 매개로 해서 일을 해주거나 받은 만큼 에너지가 들락날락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로 관심 있는 에너지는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입니다. 특히 위치에너지 중에서도 중력 위치에너지에 관심이 있는데요. 중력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중력을 따라 위치가 변하면 중력 위치에너지의 변화가 생깁니다. 보통 중력 위치에너지의 기준점을 편의상 지표면으로 하는데요. 질량 M 물체가 지표면에서 H만큼 올라가면 중력 위치 에너지를 유지는 엠지에이치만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아래 첨자 G는 중력, 그래비티라는 뜻으로 붙인 거예요. 그럼 지표면에서 중력 위치 에너지가 영이었다면 H만큼 위치가 높아지는 상태가 되면서 뭔가 일을 받았겠죠? 그래야 일을 받은 만큼 에너지가 증가했을 테니까요. 그 일은 여러분이 해줄 수도 있죠. 질량 M의 물체를 들어 올리려면 엠지만큼의 힘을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H만큼 위쪽으로 변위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힘과 변위의 내적이 일이니까 여러분은 W는 엠지에이치만큼의 일을 물체에게 해준 셈이죠. 그러면 물체는 힘을 매개로 일을 받았으니까 엠지에이치만큼 위치 에너지가 증가해서 유지는 엠지에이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에너지가 줄었겠죠? 엠지에이치만큼에 해당하는 화학적 에너지를 소모했으므로 곧 배가 고파지겠네요. 그런데 물리적으로는 중력 위치 에너지를 결정하는 힘은 중력이기 때문에 중력이 한 일만큼 중력 위치 에너지가 변화한다고 계산해야 합니다. 물체가 위로 H만큼 올라갈 때 중력은 아래 방향으로 마이너스 엠지가 작용하죠. 힘과 변위의 방향이 반대이므로 중력이 한 일, 더블유지는 마이너스 엠지에이치입니다. 사실 중력은 음의 일을 하죠. 이때 물리적으로는 중력이 한 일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위치 에너지를 정의합니다. 즉, 마이너스 더블유지는 유지인 것이죠. 그래서 유지는 엠지에이치가 됩니다.
그냥 외부에서 준 힘만큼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보면 편할 것 같은데 중력 위치 에너지이므로 중력을 기준으로 삼아야 해서 중력이 한 일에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H 높이에 있던 질량 M 물체가 낙하해서 지면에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중력은 더블유지는 엠지에이치에이를 합니다. 중력 방향과 변위의 방향이 같기 때문이죠. 그럼 중력 위치 에너지는? 중력이 한 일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하므로 유지는 마이너스 엠지에이치가 됩니다. 처음에 엠지에이치만큼 중력 위치 에너지가 있었는데 마이너스 엠지에이치만큼 까먹어버린 셈이므로 이제 지표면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경우는 중력을 매개로 해서 에너지가 엠지에이치만큼 빠져나간 셈인데 이 에너지는 어디로 간 걸까요? 낙하하는 동안은 운동 상태가 변하죠? 점점 빨라지는 운동 상태가 됩니다. 이 운동 상태가 갖는 에너지로 변화한 것이죠. 이와 같은 상태의 에너지를 운동에너지라고 합니다. 즉, 중력 위치 에너지가 중력을 매개로 해서 운동에너지로 옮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력 위치 에너지가 다 소진되면 그만큼 운동에너지는 증가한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럼 운동에너지는 식이 뭐였죠? 예를 들어 질량 M 물체가 브이아이라는 초기 속력으로 수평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죠. 이때 힘 F가 수평으로 작용해서 S만큼 물체를 밀어줍니다. 힘은 W는 에프에스만큼의 일을 해주었네요. 힘이 작용했으니까 A라는 가속도로 운동했을 거고 그 결과 속력이 브이에프로 변화했겠죠? 이 관계를 등가속도 운동식 이에이에스는 브이에프제곱 마이너스 브이아이제곱으로 표현해보도록 하죠. 힘 F를 주면 M의 물체는 A는 M분의 F의 가속도가 생기죠? 그럼 식이 이렇게 바뀌네요. 써놓고 보니까 좌변에 에프에스라는 항이 보이네요. 이 항은 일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럼 에프에스만 남기고 우변으로 다 이항하면 이 에프에스만큼의 일이 뭐와 같아졌는지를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식을 이와 같이 바꾸면 결국 힘이 해준 에프에스만큼의 일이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라는 물리량의 변화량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이 공급되면 상태의 에너지가 변한다고 했으니까 일을 해준 만큼의 운동 상태의 변화에 따른 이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라는 물리량을 운동에너지라고 이름 붙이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네요. 그래서 운동에너지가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된 것입니다.
그럼 다시 H 높이에서 낙하하는 질량 M 물체로 돌아와서 처음에 H 높이에 놓인 상태에서 물체는 유지는 엠지에이치라는 중력 위치 에너지를 갖는 것이죠. 낙하를 시작하면 이 중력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게 됩니다. 이때 중력이 일을 하면서 위치 에너지를 퍼다가 운동 상태의 운동 에너지로 갖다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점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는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처음에 중력 위치 에너지가 백 줄이 있었다면 운동 에너지로 퍼다주는 것도 백 줄 이상은 할 수 없겠죠? 그래서 물체가 지면에 닿으면 백 줄의 중력 위치 에너지가 모두 백 줄의 운동 에너지로 변화하게 됩니다. 만약 낙하한 지 얼마 안 돼서 위치 에너지가 십 줄만 줄었다면 위치 에너지는 구십 줄이 남고 십 줄의 운동 에너지를 갖게 되겠죠? 또 거의 바닥에 닿기 직전이라서 위치 에너지가 구십구 줄 줄었다면 위치 에너지는 일 줄만 남고 운동 에너지가 구십구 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럼 처음에 갖고 있던 백 줄의 에너지 총량은 낙하하는 도중에는 변화가 없겠네요. 이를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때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이 합이 늘 보존되기 때문에 처음 상태가 갖는 역학적 에너지는 나중 상태가 갖는 역학적 에너지와 같다는 식을 세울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와 같이 에너지 보존을 이용해서 우리는 뭘 어떻게 해석하겠다는 걸까요? 우리가 물체의 운동을 해석했던 방법은 가속도를 이용한 등가속도 운동식으로 물체가 얼마나 멀리, 얼마나 빨리, 얼마나 오래 운동했는지를 알아낼 수 있었죠? 근데 말 그대로 등가속도 운동이기 때문에 가속도가 변하는 운동은 해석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에너지를 이용하면 등가속도든 아니든 물체의 운동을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중력 위치 에너지에는 H가 들어있으니까 물체의 수직 변위, 운동 에너지에는 V가 들어있으니까 물체의 속력을 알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속도와 무관하게 쓸 수 있으므로 등가속도 운동보다 더 활용도가 높은 것이죠. 특히 중력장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경우 중력 외에 다른 힘이 작용하고 있지 않다면 중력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은 처음 상태와 나중 상태가 변화가 없습니다. 마찰력 같은 다른 힘이 작용하면 그 힘이 일을 하면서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와 무관한 다른 상태로 주로 열 에너지로 흩어버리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고 줄어들게 되죠.
물론 줄어든 에너지까지 합친 전체 에너지의 총량은 늘 보존됩니다. 백 줄의 위치 에너지가 있어서 나중에 백 줄의 운동 에너지가 될 줄 알았는데 팔십 줄밖에 운동 에너지가 안 되더라 한다면 이십 줄만큼은 마찰력 같은 힘을 매개로 에너지가 다른 데로 옮아가 버린 것이죠. 공기의 저항도 마찰력이기 때문에 물체가 아니라 주변 공기로 에너지가 옮아가 버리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지 않게 됩니다. 스카이다이빙은 엄청난 중력 위치 에너지를 가진 상태로 자유낙하하는 것인데 낙하산과 공기의 저항력으로 이 위치 에너지를 모두 흩어버리지 않는다면 지면에 엄청난 운동 에너지를 갖고 도착하게 될 거 아니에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아서 다행인 경우도 많은 것이죠. 우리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밝혀보고 싶어요. 질량 M 물체에 중력 위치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그 위치 에너지가 모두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지를 알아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실험 설계를 해봤습니다. 질량 M인 추에 가는 실을 매달아서 실험대 위에 스탠드에 묶어놓는 것이죠. 사실 이런 모양을 단진자라고 하는데요. 실에 매달린 추가 흔들흔들하면서 진자 운동을 하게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진자 운동에는 관심이 없고 추를 들었다 놓을 때 최저점에서 속력을 갖게 된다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때 스탠드의 추거리와 추의 중심까지 길이는 L이고 바닥에서 추까지의 높이는 H입니다. 그리고 추를 델타 Y만큼 들어 올립니다. 추를 가만히 놓으면 부채꼴을 그리면서 낙하하겠죠? 실이 수직선이 되는 순간 추와 실이 연결된 부분을 칼로 끊어버립니다. 그쯤 부분에 칼날을 장치해둘 거예요. 그러면 추는 딱 끊어지면서 부채꼴 경로로 최저점에서의 접선 방향, 즉 수평 방향으로 V의 속력으로 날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때 델타 Y의 위치가 갖는 위치 에너지가 모두 운동에너지로 바뀌는 것이죠. 아직 지면으로부터 H만큼의 높이가 있지 않나요? 하고 의아해하는 학생도 있을 텐데 우리는 델타 Y만큼의 위치 에너지 감소량에만 관심이 있어요. H만큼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운동에너지로 바뀌는 것은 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의 기준을 추가 늘어져 있는 상태를 영으로 잡는 것과 같은 셈이죠. 어쨌든 그래서 V의 속력으로 날아가는 추는 줄이 끊어진 지점으로부터 X만큼 날아가서 떨어지게 됩니다. 끊어져서 날아가는 순간의 위치 에너지 감소량은 엠지 델타 Y죠. 그 위치 에너지가 모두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의 운동에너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일단은 공기 저항 같은 거 다 무시하기로 해요. 지면을 기준으로 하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식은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추가 끊어지는 순간이 높이 h에 있을 때가 되니까요. 이 식을 정리하면 V는 루트 이지 델타 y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이 관계를 모른다고 치고 추가 포물선을 그리고 날아간 수평거리 x와 운동을 시작한 높이 h를 이용해서 V를 구해보도록 하죠. 물체는 자유낙하하든 수평으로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가든 h만큼을 낙하하는 시간 동안 운동하는 것이죠. 즉 h는 이분의 일 지티제곱의 관계가 있으므로 추가 날아간 시간은 t는 루트 g분의 이에이치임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포물선 운동에서는 수평 성분은 일정하죠. 그렇다면 날아간 수평거리는 x는 브이티일 테니까 우리가 측정한 x와 h만 가지고도 물체의 수평 속력을 알아낼 수 있네요. 추가 내려온 높이는 우리가 측정할 수 있으니까 이 위치에너지 감소량 엠지 델타 y와 추가 끊어지는 순간의 속력으로 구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과연 같은 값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가 이번 실험에서 밝혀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은 것이죠. 물론 중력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므로 에너지가 손실될 요인들은 꽤나 많죠. 일단 추가 부채꼴을 그리면서 내려올 때도 공기 저항이 있고 실이 끊어지는 순간에도 힘이 작용하면서 운동을 방해할 것이고 끊어져서 날아가는 동안에도 공기 저항이 있을 테니까 에너지가 손실될 가능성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심각하게 손실되지는 않을 거예요. 엠지 델타 y의 위치 에너지도 실험치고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도 실험치이기 때문에 어떤 값을 기준으로 오차 분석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위치 에너지가 높이만 측정하면 되므로 오차가 개입될 확률이 더 적겠죠? 운동에너지는 바닥에서의 높이뿐 아니라 날아간 거리도 측정해야 할 뿐 아니라 또 실이 끊어지는 과정에서도 에너지 손실이 있을 것이므로 위치 에너지를 기준으로 오차율을 계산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럼 우리가 어떤 실험을 할 것인지 대강 감이 왔나요? 다음 시간에는 실험을 수행해보고 결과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